군대 가기 전에 많이 찍어줘야지.
난 안 찍어도 돼.
뭘 안 찍어도 돼, 씨발 내가 찍을 거야.
하지 말고 면회나 오세요.
<laughs>
별 쓸데없는 거 필요 없으니까 면회나 오세요. 공대에서 면회 오는 거 존나 개꿀이야. 면회 와야 일요일날 쉬어. 근무도 총알이나 나와. 형이 그걸로 존나 고생했거든. 면회를 아무도 안 와가지고 <laughs> 동기들 면회 온다고 다 쉬는데 씨발 나만 존나 족배기 가는 거야.
형 멀었을 거 아니야.
어, 경주니까. 아무도 안 와, 씨발 아무도.
누나 이거 드세요. 빵. 성심당.
명란 바게트?
명란 바게트는 없어요.
아, 그럼 안 먹어요.
명란 바게트 존나 맛없던데.
진짜 맛있어. 여기 게 진짜 맛있어. 명란 바게트.
존나 맛없던데.
그건 아예 안 좋아하죠.
나 음식에 그 명란 좀 그만 넣었으면 좋겠어. 막 스파게티에도 넣고 씨발 막. 갈비살 먹자, 갈비살.
형이 사시는 거예요?
너 씨발 새끼야.
왜? 나 그저께 내가 샀잖아.
4만 원 줘, 내가 살게.
왜?
교통비.
아.
4만 원 줘, 내가 살게. 너 그거 가위바위보 줘서 산 걸로 자꾸 샀다 그러지 마. 아, 씨발. 존나 웃긴 새끼야. 지가 가위바위보 갖고 져서 산 건데 자기가 샀대 자꾸. 그건 아니지.
무슨 차를 주시?
룰인데 룰.
응?
룰.
담배값 하시.
아니 나 차 세차 맡겨 나와갖고 세차비 내야 돼.
지금 가실게? 어? 형차다.
형차 아니야 이 개새끼야.
저 차 보기 힘든데 오랜만이네. 오일간다며.
어, 세차 보기 힘들지.
실례하겠습니다. 앞접시 먼저 준비해드릴게요.
저 마늘 3개랑요.
네.
공깃밥 2개랑 그리고 콜라 하나만 주세요.
마늘 3개, 공깃밥 2개, 콜라 하나 맞으신가요?
아, 저 공깃밥 하나랑요.
네.
저 후레쉬 하나 주신.
마늘 3개, 공깃밥 하나, 후레쉬 하나, 콜라 하나 맞으신가요?
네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누가 댓글에다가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술 먹었다고.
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거야, 그런 잣대로.
실례하겠습니다. 밑반찬 준비해드릴게요. 연근아 양파절임이랑 미나리 올라간 깻잎 무침이에요.
마실 것 좀 먼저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내 자리에 콜라 주고 형 자리에 소주 줬네.
이상하다. 사람을 뭘로 보고.
이야.
형 오사카 가는 게 처음인 거지? 어. 네. 처음이야, 처음. 한 번도 안 가봤어. 오사카는 약간 뭐 한국으로 따지면 부산 같은 느낌, 좀 사이즈 느낌이 있고 큰 도시긴 한데 도쿄가 한국으로 치면 서울 같은 데니까 훨씬 이제 많이 볼 게 더 많을 거라고 생각했어. 사실 뭐 나도 처음 가는 사람이거나 그러면 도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나는 <clears throat> 내가 일본을 가봤지만 뭐 그렇게 막 뭐 와 씨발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막 이런 적은 없거든. 한국에서도 다 보는 거니까. 돈 없을 때 일본 가면 족같아.
네. 나이가 딱인데?
어, 족같아. 뭐 사고 싶은데 씨발 못 사고 그냥 존나 짜증나. 뭐 그런 거야. 크롬하츠 같은 것도 일본이 한국보다 싸질 않아. 근데 일본 가서 보면 좋은 게 뭐냐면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것들이 있으니까 싸게 살라고 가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걸 사러 가는 거야. 내가 볼 때는 온라인이 최저가긴 해. 온라인이 제일 싸 결국엔. 뭐 글레이드가 됐던 해외 사이트가 됐던 링칸도 다 온라인 하잖아. 페이팔 결국 다 된단 말이야. 근데 오프라인의 장점은 이제 뭐 입어보고 실물 눈으로 확인하고 뭐 이러고 살 수 있으니까. 생각보다 크지. 그 뭐 씨발 비싼 거 사는 사람들은 실패하면 안 되니까.
어제도 당구 쳤어요?
응?
어제도 당구 쳤어?
네 판 쳤거든? 두 판은 내가 이기고 두 판은 은영이 이겼단 말이야. 루카 형은 네 판 다 졌어. 아니, 감을 좀 잡아갖고 루카 형도 이제 잘 치거든?
뒷심이 좀 없어. 초반에 되게 잘 치고 후반에 갈수록 자꾸 집중도가 떨어지는 건지.
음, 지구력이 약하지.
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으시니까 지구력 면에서는 이제 한 살이라도 젊은 우리가 <laughs> 이거 얼마 안 치는 거야.
젊은 계지.
그러니까 운영이랑 당구하면 막 새벽까지 쳤어.
어?
당구 새벽까지 쳤다고.
아,
요즘에 내가 더 치자 그러면 이상하게 운영이 그만 치자 그러더라고.
힘든가 보다.
일단 그 형도 지구력이 이제 <laughs> 상호 형 잘 쳐.
운동이요?
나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분위기 당구고
그때그때 다르다는
약간 마구리 당구지. 기복이 좀 있지. 잘 될 땐 존나 잘 되고. 뭐 너로 따지면 네가 또 기분 좋을 땐 존나 돈 화끈하게 쓰잖아. 그리고 또 약간 가라앉으면 아, 안 돼요, 안 사요, 안 사요. 아, 돈 없어요. 막 이런 거 존나 하잖아. 기분 좋을 때는 뭐 갑자기 당장 그날 밤이어도 뭐, 아, 내가 살게. 뭐 이런 거 잘하잖아. 담배값 하시고 뭐 이런 거 잘하잖아. 근데 나도 마찬가지야. 기분이 좋으면 당구가 존나 잘 되고, 뭐 중간에 당구 치고 있는데 마님한테 전화 오잖아. 그러면 당구 존나 말려. 그리고 당구 칠 때 중간에 전화 오면 아, 당구가 존나 안 돼.
심리 게임.
원래 이제 당구 치고 있는데 바지공장 사장님이 전화 온 거야.
누가요?
바지공장 사장님. 바지공장 사장님하고 얘기하다가 뭐 내 순서인데 계속 통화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한쪽 귀를 이렇게 해놓고 쳤어. 근데 뽀록이 딱 들어가더라고. 그 다음부터 금방 쳐갖고 이겼어.
아,
그러니까 뽀록 같은 거 들어가고 이러면 이제 좀 분위기가 이거 업돼갖고.
네. 이게
동네 아빠도 당구장 있어.
힘이 아파요?
나 아빠 가게에서 쳐본 적이 없어. 그냥 동네에서 하신 게 아니고 용산에서 하시니까. 그리고 아빠 가게에서 맘 편하게 치겠냐? 난 담배도 펴야 되고 욕도 해야 되고 친구들이랑 치니까 엎어쓰기 치고 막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아빠 가게에서 뭐해. 우리 아빠 성격이 또 뭐 이렇게 다정하게 가르쳐주고 막 이런 성격은 아니야.
닮은 거지, 그러니까 그런 게. 어릴 때 몰랐는데 나이 먹으면서 나도 놀랄 때가 있어. 와, 나 이런 거 아빠랑 똑같네. 식성도 되게 비슷하고. 그게 왜 느끼냐면 어릴 때 싫어했던 음식들 있잖아. 아빠는 좋아하고 애기들은 싫어하는 거. 그런 걸 내가 나이 먹으니까 똑같이 좋아하더라고.
형도 외동이잖아요.
외아들이지.
근데 그 시절에 외아들 많지 않지 않아요? 흔하지 않죠. 다 막 형 있고 누나 있고 뭐 동생 있고.
보통 그랬지. 보통. 내 주변에도 다 외아들은 몇 명 없어. 난 내가 되게 곱게 자랐다고 생각했거든. 저 형 보니까 아닌 것 같아. 저 형이 존나 곱게 자랐더라고. 쟤한테 하는 거 보니까 존나 곱게 자랐더라고.
모자 샀네?
야, 너 간만에 그 카메라 꺼냈다?
어.
어?
<laughs>
너 이런 거 안 쓸라 그러잖아, 이제 현행.
어,
현행 카메라 싫어하잖아.
좀 써보려고.
어?
모자 어디서 샀어?
직거래, 직거래. 어제 싸게 올라왔고. 아, 씨, 비싸갖고 안 사다가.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. <laughs> 너 어제 어떤 사람이 좀 싸게 올렸더라고. 그래갖고.
그렇구나.
모자를 어제 샀는데 오늘 어떻게 쓰고 왔어? 직거래 했다니까 이태원에서? 용산 가는 길에.
일부러 용산 갔다 왔네. <laughs> 직구 가려고.
아니, 어제 샀는데 오늘 쓰고 있어.
아니야, 원래 어제 직거래 하자 그랬었는데 내가 오늘 용산 갈 일 있다고 오늘 하자고 한 거야. 내가 요새 이렇게 옛날처럼 마음이 급하지 않아.
그런 거 같은데, 씨, 직거래하고.
뭐 거기 바로 옆이니까.
얼마예요?
판매자가 서울 사람이었어. 33만 원에 샀어.
얼마야?
33만
아, 개 비싸다.
원. 어?
비싸.
싼 거야.
35.
60 막 이래.
야, 35만 원인데 내고 될까요? 이래갖고 그것도 씨야 2만 원
내고 2만 원 한 거야.
아, 진짜.
깎은 거야.
매불 올라 있는 거 다 막 60, 50, 55만 원 막 이래.
완전 믿는 놈들이 더해.
음.
<laughs> 믿는 놈들.
내가 LA에 써봤었잖아.
어.
어.
아, 이건 또 뭐야?
아니 뭐야? 이것도 뭐야?
슈프림이네.
형이
응?
이걸 가지려고 많은 걸 포기했다.
왜?
슈프림이잖아. 옛날 슈프림.
이게 전 세계 500족 생산이야.
어, 어, 아 진짜? 그렇게 유명한 신발이야? 어, 뭔데?
나이키랑 첫 콜라보.
아 진짜?
야, 근데 이걸 씨발 deadstock으로 갖고 있는 애가 있어?
이 새끼한테 내가 깎아주면 바로 사겠다 그랬더니 뭐라고 나온 줄 알아? 꺼져.
아 진짜요?
한국에?
동현이한테 내가 부탁해갖고 네고 좀 해봐라.
아, 일본에.
그럼 바로 산다고 얘기 좀 해라.
응.
근데 내가 좀 많이 깎긴 했어.
응.
200만 원 깎아달라 그랬거든.
응.
왜?
그랬더니 꺼져 이러더라고. 이거 하나 살라고 유니언 팔았지, 비지비 팔았지, 막 존나 팔았어.
어. 아니 그것도 다 산 거잖아요.
너도 팔아, 씨새끼야.
야, 그거 같다, 야. 그거 뭐야? 그 옛날에 송강호가 넘버 3에서 이거는 씨발 니팔 아니야?
어.
<laughs> 이러면서 하는 그러니까 <laughs> 그거는 씨발 지 돈이 아닌가 봐. <laughs>
아, 황소도 그 황소 칠 때?
그러니까 뇌이징이 완벽한 거야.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내 옷은 내가 돈 주고 산 게 아니다. 나는 앞으로 살 것만 내가 돈을 내는 거다라는 뇌이징을 갖고 있는 거지. 이거는 뭐 거의 뭐 합리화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.
아니야, 이건 갖고 싶어서 무리한 거야.
그러니까 그거랑 뭐 형 저 돈을 더 벌고 싶어요. 그러면 일 더 해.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.
내가 일 더해서 산 거야. 왜?
<laughs>
전부터 갖고 싶었다니까?